리더의 아침을 여는책 제1장 지금 결단하라. 전 이야기 이어서 읽어드리겠습니다. 내 결심을 실행할 뿐. 오나라 왕자 계찰이 북방의 서국에 갔을 때였다. 서국의 왕이 계찰이 차고 있는 검을 몹시 갖고 싶어하였다. 그러나 계찰은 왕의 뜻을 모르는 채 하였는데 그것은 그가 검을 아껴서가 아니라 당시의 예법에 따라 사신은 검을 패용하게 되어 있기 때문이었다. 계찰이 사신의 임무를 모두 마치고 오나라로 돌아오는 길에 서국에 다시 들렀을 때 검을 갖고 싶어 했던 서국의 왕은 이미 죽고 없었다. 그렇지만 그는 왕의 묘를 찾아가 무덤 앞 나무에 검을 걸어놓고 떠났다. 계찰의 수행자가 물었다. 서국왕은 이미 죽었습니다. 지금 저 칼은 누구에게 주시는 겁니까? 그러자 계찰이 대답하였다. 서국 왕이 검을 갖고 싶어 하던 그때 나는 마음속으로 이 검을 주기로 결정했었다. 다만 그 결정을 남에게 말하지는 않았다. 그러나 남이 들었건 안 들었건 결정은 결정이다. 그래서 나는 내 결정을 지금 실행한다. 단지 그뿐이다. 드러내놓고 한 약속도 안 지키는 세상이다. 그것은 지금에만 그런 것이 아니라 예전에도 마찬가지였고 앞으로도 마찬가지일 것이다. 이익 추구로 날이 새고 지던 춘추전국시대. 계찰의 시대에는 더욱이나 약속을 번복하는 일이 많았다. 그러나 시대에 어찌되었든 거짓 약속이 난무하는 한가운데에서 대장부는 자기와의 약속을 지킨다. 하물며 남과의 약속이야 어찌 지키지 않으리. 남과의 약속 이전에 자기와 약속하고 자기와의 약속을 하늘과의 약속처럼 여기는 정신. 계찰의 이런 정신은 그를 만나는 사람에게도 개운하고 시원하게 느껴졌던 모양이다. 그는 자기에게 굴러들어온 왕위까지 사양한 사람이었다. 많은 사람들이 그를 오나라에서 가장 현명하고 덕 있는 자로 인정하였다고 한다. 한번 간다고 했으면 가야지. 야마오카 대슈는 일본의 검객이다. 그가 어렸을 때 절에 가서 종루에 큰 종이 매달려 있는 것을 보고 있노라니 한 승려가 농담으로 그에게 말하였다. 왜 저 종을 갖고 싶으냐? 갖고 싶으면 가져가렴.
당시 야마오카의 나이는 11살이었다. 야마오카는 승려의 말을 듣더니 아버지에게 달려가 절의 스님이 종을 주었으니 집으로 가져와야 한다고 말하였다. 그의 아버지는 승려의 말이 농담인 줄 알았지만 야마오카가 어찌하나 보려고 그래? 그렇다면 가져오너라 하고 말하였다. 그러자 어린 야마오카는 곧 하인들을 이끌고 가 종을 떼기 시작하였다. 기겁을 한 승려가 말렸으나 야마오카는 끝내 듣지 않았다. 마침내 그의 아버지가 와서 여러 가지 말로 사정을 하자 그제서야 그는 종을 떼어오는 것을 포기하였다. 야마오카 대슈가 어른이 된 다음의 일이다. 어느 때 그가 친구 몇 명과 술자리를 가졌는데 술집 주인이 술에 취해 되는 대로 떠들어대었다. 나는 내일 나막신을 신고 나리타까지 갔다 올 작정이다. 누가 나와 동행할 사람 없는가? 에도에서 나리타까지는 왕복으로 360리 길로 어른 남자가 하루에 걸을 수 있는 거리의 3배가 넘었다. 술집 주인은 단지 허풍으로 그런 소리를 한 것이었겠지만 대슈가 홀로 그의 폭풍에 응하여 내가 가겠소 하고는 계속 술을 마시다가 집으로 돌아왔다. 다음날 새벽 4시에 나막신을 신은 대슈가 술집 문 앞에 나타나 주인을 불러냈다. 전날 밤부터 내리던 비가 아직도 그치지 않고 있었다. 기겁을 한 술집 주인은 백배 사과하면서 자기는 나리타까지 가지 못하겠노라고 말하였다. 그러자 대슈는 그럼 나만이라도 가겠소이다 하더니 비를 맞으며 곧 나리타로 출발하였다. 그날 밤 11시경에 전신 흙투성이가 된 대슈가 그 술집에 돌아왔다. 그를 본 사람들은 모두가 입을 벌리고 다물지 못하였다. 사마귀 수레를 막아서다. 제나라 장공이 어느 날 수레를 타고 사냥을 나가던 중 웬 벌레 한 마리가 수레바퀴를 향해 앞발을 쳐드는 것을 보았다. 저건 무슨 벌레냐? 장공이 묻자 아부가 아뢰었다. 사마귀라고 합니다. 저놈은 나아갈 줄만 알지 물러날 줄은 모릅니다. 또 제 힘은 헤아리지 않고 늘 적을 가볍게 봅니다. 장공이 감탄하여 말하였다. 만약 사람이 저 사마귀 같다면 반드시 천하의 용감한 무사로 이름을 떨칠 것이다. 장공은 수레를 돌며 사마귀를 피해 지나갔다. 우리는 사마귀에게 경의를 표할 줄 알았던 제나라 장공을 위해 축배를 들어야 한다. 아마도 이 일이 있은 뒤로 장공에게는 사마귀 같은 무사들이 많이 찾아들었을 것이다.
할 수 없는 일을 하는 것, 이것은 무모한 일이기도 하고 용감한 일이기도 하다. 그러나 실제로 벌어지는 많은 경우를 살펴보면 할 수 없기 때문에 할 수 없다고 말하는 일보다는 하고 싶지 않기 때문에 할 수 없다고 말하는 경우가 많다. 삼국지의 주인공인 제갈공명이 우리를 감동시키는 것은 그가 한 손으로 하늘을 떠받치려 하였기 때문이다. 제갈공명이 유비를 따라 남량을 떠나던 당시 유비의 힘은 조조에 비해 30분의 1도 되지 않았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유비를 선택하였다. 왜? 옳기 때문에. 그는 자기의 최후가 패배로 귀결되리라는 것을 알고 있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시도하였다. 그리고 오장원에서 장엄한 낙조처럼 기울었다. 안 되는 줄 알면서도 시도하는 사람이 되라. 안 되는 일이면 되게 하겠다고 결심하라. 될 일만을 골라서 하는 사람은 끝까지 남의 일을 돕는, 남의 밑에 머무는 사람으로 남아야 할 것이다.